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파생상품 가이드 블랙스톤 H입니다. 미래 가격을 그냥 점치는 게 아니라 아주 정확하게 계산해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그 비밀을 파헤쳐 볼 겁니다. 자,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금융시장의 심장부에 있는 어찌 보면 아주 간단해 보이는 이 퍼즐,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시장에 딱 하고 균열이 생겼을 때, 그러니까 미래 가격이 뭔가 좀 이상한데? 하고 느껴지는 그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는 거예요. 자, 이 퍼즐을 풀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먼저 현재 주가는 40달러, 그리고 우리는 3개월 후를 보고 있고요. 시장의 무위험 이자율, 그러니까 은행에 넣어두기만 해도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이자가 연 5%라고 쳐봅시다. 아, 그리고 아주 중요한 거, 이 주식은 중간에 배당이 없어요. 이 점 꼭 기억해 두세요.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재밌어지는 부분이에요. 시장에 두 가지 미래 가격이 딱 나타난 거예요. 하나는 43달러, 다른 하나는 39달러. 어때요? 뭔가 느낌이 오지 않으세요? 이 두 가격 모두 누군가에겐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바로 이럴 때 등장하는 마법 같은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차익거래, 영어로는 아비트라지라고 하죠. 이건 뭐냐면요. 말 그대로 리스크 하나 없이 돈을 버는 기술이에요. 핵심은 진짜 간단해요. 가격이 제자리를 못 찾고 헤매고 있으면 아주 영리한 투자자들은 바로 그 틈을 파고들어서 이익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시나리오부터 한번 볼까요? 미래 가격이 43달러. 좀 비싸 보이죠? 그럼 차익거래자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자, 보세요. 일단 지금 당장 40달러를 빌려서 주식 한 주를 삽니다. 그리고 동시에 3개월 뒤에 이 주식을 43달러에 팔겠다는 계약, 즉 선도 계약을 딱 맺어두는 거죠. 그리고 3개월이 지나면 약속대로 43달러의 주식을 팔고 빌렸던 돈이랑 이자를 싹 갚으면 끝나는 겁니다.
결과를 한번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히죠? 43달러는 손에 들어오고 갚아야 할 돈은 이자까지 쳐서 40.50달러. 그럼 어떻게 되죠? 내 주머니에 아무런 위험 부담 없이 2.50달러가 그냥 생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차익거래의 힘입니다. 그럼 반대로 가격이 39달러로 너무 싸다 싶으면 어떡할까요? 간단해요. 방금 했던 모든 걸 그냥 거꾸로 하면 됩니다. 이번엔 주식을 빌려서 지금 당장 40달러에 팔아요. 이걸 공매도라고 하죠. 그리고 그 돈은 이자 5%에 투자해두고요. 동시에 3개월 뒤에 주식을 39달러에 사겠다는 계약을 맺는 거예요. 자, 3개월이 지났습니다. 투자했던 돈이 이자랑 합쳐서 40.50달러가 됐죠. 그걸로 39달러의 주식을 사서 빌렸던 걸 갚으면 이번엔 1.50달러가 그냥 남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완벽한 무위험 수익이죠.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런 거래를 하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많은 차익 거래자들이 이런 기회가 보이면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이 전략을 계속 반복합니다. 언제까지요?
더 이상 이익이 남지 않을 때까지요. 이들의 행동이 마치 보이지 않는 손처럼 혹은 강력한 자석처럼 흩어져 있던 가격을 단 하나의 정상 가격으로 확 끌어당기는 겁니다.
결국 시장은 단 하나의 공식에 의해 지배됩니다. 이 모든 혼란을 잠재우고 균형을 잡아주는 그 우아한 공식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바로 이겁니다. F0는 S0 곱하기 E의 RT승. 이 공식이 바로 그 균형점, 즉 공정한 미래 가격을 알려주는 열쇠입니다. 이 공식 때문에 시장에서는 공짜 점심이 절대로 오래 갈 수 없는 거죠. 정말 강력한 금융시장의 법칙입니다.
자, 이 공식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되게 간단해요. 하나씩 뜯어볼까요? F0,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싶은 미래의 공정 가격이에요. S0는 지금 현재 가격, 우리 예에서는 40달러였죠? 그리고 R은 이자율, T는 시간, 즉 만기까지의 기간을 나타냅니다. 간단하죠? 그럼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숫자들을 이 공식에 한번 넣어볼까요? 현재 가격 40달러, 이자율 5%, 기간은 3개월, 즉 0.25년. 이걸 다 넣고 계산기를 딱 두드려보면 짜잔! 40.50달러라는 단 하나의 정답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차익거래가 불가능한 완벽한 균형 가격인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모든 게 명확해지죠. 시장 가격이 43달러처럼 너무 높거나 39달러처럼 너무 낮으면 무조건 수익 기회가 생겨요. 하지만 정확히 40.50달러일 때는 아무런 틈이 없습니다. 차익 거래가 불가능하죠. 시장은 항상 이 지점을 향해 움직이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리고 다음 질문은 뭘까요?
오늘 우리가 확인한 건 이거예요. 선도 가격이라는 건 미래에 대한 막연한 예측이 아니라 명확한 약속이라는 것. 그리고 시장 가격이 이 공식이 말해주는 공정 가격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어김없이 차익 거래라는 무위험 수익 기회가 열린다는 것. 바로 이 차익 거래 때문에 시장은 항상 균형을 찾아가게 되고요. 결국 현재 가격과 미래 가격을 연결하는 다리는 뭐다? 바로 보유비용. 우리 예에서는 이자였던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질문 하나가 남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주식이 아무런 소득, 즉 배당금을 주지 않는다고 가정했어요. 만약에 이 주식이 3개월 안에 배당금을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배운 이 멋진 공식 F0는 S0ERT가 그대로 맞을까요? 아니면 뭔가 바뀌어야 할까요? 미래 가격은 어떻게 달라져야만 공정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다음 시간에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